이천이십삼 년 올해 일월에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라는 곳에서 십구 세 이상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사회적 신뢰도 여론조사를 하고 발표했습니다. 한국교회를 종합적으로 얼마나 신뢰합니까? 여러분은 신뢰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스물한 명, 이십일 퍼센트의 사람이 신뢰합니다. 라고 이야기했고 칠십사 퍼센트의 사람이 신뢰할 수 없습니다. 못 믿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목사 그리고 성도, 교회를 믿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있는 시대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오늘 이 부분을 잠시 생각하려고 합니다. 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아멘. 제일 첫 번째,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 단어가 곧이라고 시작하며 그 다음 말씀이 함께 성도라 부름을 받은 자라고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교회는 성도로 부름받은 사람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건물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예전에는 이 교회를 건물을 뭐라고 했습니까? 예배당이라고 했습니다. 예배드리는 곳, 교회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예배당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교회는 무엇입니까? 금방 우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예배드리는 건물도 교회라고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성도들의 모임, 그것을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저기에 나오는 아까 일, 이 절에 나오는 말씀으로 보면 예수 안에서 부름받은 성도들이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곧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우리가 교회, 우리가 뭐라고요? 구서교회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구서교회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건물도 교회라고 말할 수 있지만 내가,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구서교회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있는 우리가 교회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교회다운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교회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 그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받는 교회, 신뢰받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절입니다. 다시 이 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아멘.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이 교회라고 했습니다. 저게 중요한 말이 앞에 수식어가 있습니다. 거룩하여지고 하는 말입니다. 거룩하여진다, 깨끗해진다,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 하는 말입니다. 이거는 딱 한 번이면 가능할까요? 한 번만 거룩해지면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한 번의 거룩, 한 번의 깨끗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안에서 계속해서 깨끗해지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힘쓰고 노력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아, 십삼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아멘. 목욕해도 다음날 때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때 또 나옵니다. 얼마나 더러운지 자꾸 자꾸 나옵니다. 이 때가 어디 나오는지 그래 자꾸 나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 목욕해도 세수하고 발도 씻어야 됩니다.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깨끗해졌다고 한 번에 마치는 것이 아니라 늘 점검하고 깨끗함을 유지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는 죄의 성질이 남아 있습니다. 죄를 짓습니다. 우리 나쁜 놈들입니다. 우리 계속 깨끗한 사람이냐? 죄 안 짓고 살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목사라고 죄를 안 짓습니까? 목사도 나쁜 마음 먹습니다.
때려 죽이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미워할 때도 있고요. 욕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죄를 짓고 잘못할 때 있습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께 고백하고 우리의 모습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우리를 늘 점검하고 정결하고 깨끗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으니까, 우리 죄 씻음 받았으니까, 거룩해졌으니까 어떻게 살아도 괜찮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구원파입니다. 이단입니다. 우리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깨끗하기 위해 힘써야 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성도로, 하나님의 교회로 부름받았다면 예수 안에서 날마다 거룩하고 깨끗함을 유지하도록 힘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구원 얻은 내가 교회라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하고 날마다 나를 깨끗하고 거룩하게 가꾸어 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칭찬받고 신뢰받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들이 해야 될 일 두 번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를 날마다 깨끗하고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것. 두 번째로는 주님을 의지하고 불러야 합니다. 이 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아멘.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또 해야 될 일이 저기 뒷부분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각 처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로, 성도로 한 곳에 모여서 지금처럼 예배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교회 안에서 힘써야 합니다. 또 집에서 살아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농과 밭에서 일할 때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그곳에서도 똑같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곳에서도 교회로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부르며 의지해야 됩니다. 저러 보면 고물 장사한다고 고물을 모을 때, 농사 짓는다고 밭에 가 있을 때, 밥 먹는다고 밥 먹을 때, 또 집에 있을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거룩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부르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곳에서도 교회답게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 드릴 때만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논과 밭에서도 집에서도 주님을 불러야 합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또 의지해야 됩니다. 해야 합니다. 사탄의 방해가 있다고 해도 교회 안에는 그래도 같이 모여서 예배할 수 있고 평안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살아가는 삶의 터전은 완전히 영적인 전쟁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 속에서 주님을 불러야 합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그 사탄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고 유혹하는 그 유혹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주님을 부르고 또 부르고 의지하고 또 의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 넘어질지 우리 알 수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그래도 하나님이라도 조금이라도 생각하려고 힘쓰지만 일하는 일터에서 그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주위에 많은 사람들 있습니다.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주님을 더 의지하고 불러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교회된 우리가 모여서 예배할 때뿐만 아니라 각 처에서, 집에서도, 논과 밭에서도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을 부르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사탄의 세력을 이길 수 있고 바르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각 처에서, 논과 밭에서도 집에서도 모든 순간 주님을 부르고 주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로 서서 우리 이웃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도 칭찬 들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부르심을 받은 자, 교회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거룩함을 유지해야 됩니다. 깨끗함을 유지하기 위해 힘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각 처에서, 논과 밭에서, 집에서, 경로당에서 어느 곳에서나 주님을 부르고 의지해야 합니다. 또 하나 일이 있습니다. 삼, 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바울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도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되어야 됩니다. 우리를 충성스럽게 여기셔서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셨다. 우리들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읽을 때마다 그렇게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서 일 장 오 절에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고백합니다. 저는 이 고백을 지난번에 이렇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구서교회의 목사로 세웠노라. 저는 이렇게 받아들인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나에게 그대로 적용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생기기도 전에 배에서 나오기도 전에 우리를 알고 성별하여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웠다 하는 것은 우리들이 분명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 우리들이 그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일이 남았습니다. 교회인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 예수의 향기를 나리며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우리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말씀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각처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각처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기 위해 힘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신뢰할 수 없는 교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교회되고 하나님의 일꾼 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불러주셨음을 기억하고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으로 그리스도의 편지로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될 뿐만 아니라 이웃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예수쟁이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살아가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예수쟁이라면 다 그렇게 살아가고 싶죠. 하지만 참 쉽지 않다는 것 우리 스스로도 다 느낍니다. 나도 그렇게 살고 싶은데 안 됩니다. 매일매일 날 돌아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주님을 부르고 의지하며 나가야 하는데 삶에 찌들어 삶의 무게가 자꾸 나를 눌러서 하나님은 놓칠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충성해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필요합니다. 나는 힘이 없고 초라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평강이 내게 임할 때 예수쟁이로, 하나님의 교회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바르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도 힘이 있어서 그렇게 살아갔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말합니다. 자신에게도 은혜가 필요했습니다. 우리보다 더 탁월한 믿음의 수준에 있었던 사도 바울도 은혜와 평강이 그의 마음에 있을 때 하나님의 역할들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에게 평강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 안에서 힘을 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내 힘으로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백 퍼센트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함을 느끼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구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안에서 성도로, 교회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가 세상의 희망입니다. 교회가 세상의 희망입니다. 무너진 교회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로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내가 교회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부르심을 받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내가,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교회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깨끗하고 거룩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교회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교회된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자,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 예수의 향기를 날려야 합니다. 교회 역할을 바르게 잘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절실하게 필요함을 느끼고 기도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르게 서서 세상에 희망을 주고 우리 이웃에게 용기를 주는 교회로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고 우리 이웃들에게도 칭찬 듣고 신뢰받는 그런 멋진 교회로 세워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